사람은 일평생 얼마나 잠을 잘까요? 하루에 6시간 잠을 잔다면 80년을 산다고 가정할 때 약 20년을 잠을 잡니다. 20년 동안 잠을 잔다면 너무 많다고 생각하십니까? 사람은 잠을 잘 때 아무런 일도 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잠을 줄이고 더 많은 일을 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사람이 잠을 자는 동안 아무 일도 안 하는 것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잠을 자는 시간에 몸의 장기들은 휴식을 취하고 몸속에 쌓여있는 노폐물들을 배출하게 됩니다. 우리의 뇌는 잠을 자는 동안 그날 받았던 충격적인 일들을 꿈을 통해서 완화하기도 합니다. 우리가 자는 동안 달과 별이 뜨고 지고 또다시 해가 떠오릅니다. 바디 바이블을 쓴 이창우 박사는 우리가 잠자는 시간을 그래서 이렇게 표현합니다. 잠을 자는 시간은 내 의지와 소원을 완전히 내려놓는 시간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 시간에 우리를 치유하시며 우리를 회복시키십니다. 하나님은 그 시간에 전력 질주하십니다. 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밤을 맞이하고 그리고 잠을 자는 그 시간, 그 시간이 영적으로 보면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시간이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삶에서 어두운 밤을 맞았던 다윗이 그 시간에 하나님을 찬양한 시편의 말씀입니다. 다윗이 맞이했던 밤, 그 고난은 어떤 것일까요? 성서학자들은 이 시편 4편이 다윗이 자신의 아들 압살롬의 반역을 피해서 도망갈 때 지었던 시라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coughs> 부모와 자녀의 관계에 있어서 가장 행복한 시간은 언제입니까? 그 시간은 부모가 자녀를 인정해주고 그리고 그 자녀가 부모를 존경해 줄 때입니다. 그런데 지금 다윗은 가장 사랑하는 아들, 그 아들이 반역을 일으켜서 도망가는 처지가 됐습니다. 부하 장수들은 맞서서 싸우자고 말하지만 그랬다가는 예루살렘 성이 파괴되고 무고한 사람들이 희생당할 것이 염려됐습니다. 결국 다윗은 모든 것을 버려두고 도망가는 처지에 놓이게 됐습니다.
여러 가지 하루 종일 일을 겪고 이제 밤을 맞이합니다. 다윗의 삶에는 아무것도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여러 가지 문제들이 산적히 남아있지만 그런데 다윗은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오늘 우리가 읽은 8절에서 이런 믿음의 고백을 합니다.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하게 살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시다라는 것입니다. 삶의 고난이 찾아오지만 자신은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그 밤에 잠을 자겠다라는 것입니다. 시편을 읽어가다 보면 시편 기자는 시편 128편에서 이런 믿음의 고백을 합니다. 주께서 사랑하시는 자에게 잠을 주신다. 이 말씀은 주님이 사랑하시는 자에게는 잠을 주시지만 사랑하시지 않는 사람에게는 잠을 안 주신다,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이 말씀의 의미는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 주님의 사랑 안에 거하는 사람, 그 사람은 삶의 큰 문제가 닥쳐와도 평안을 잃어버리지 않고 잠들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다윗은 자신의 삶의 고난 앞에서 하나님을 노래하며 잠을 잡니다. 그렇게 하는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그가 잠자는 시간 하나님께서 일하신다라고 하는 사실을 믿기 때문입니다. 고난의 밤, 그 밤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시간에 우리의 믿음의 모습은 어떤 것입니까? 오늘 말씀을 중심으로 몇 가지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는 그 밤의 시간에 하나님을 바라보는 시간으로 삼으라라는 것입니다. 어쩌면 다윗의 마음에도 불안한 마음, 두려운 마음, 그런 마음이 있었을런지 모릅니다. 다윗은 그 밤에 먼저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1절 말씀을 보면 내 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를 때에 응답하소서. 곤란 중에 나를 너그럽게 하셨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사 나의 기도를 들으소서라는 것입니다. 다윗은 지금 분하고 수치스럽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제일 먼저 하나님을 부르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을 향해서 다윗은 의의 하나님이여 라고 그렇게 고백합니다. 의의 하나님이라고 하는 고백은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일을 아시오니 의롭게 그것을 해결해 주실 수 있는 분이라고 하는 사실을 나는 믿습니다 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누군가와 갈등이 생기게 되면 자기 입장에서만 생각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대화를 할 때에도 내 입장에서만 말합니다. 그래서는 소통이 이루어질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자기중심적이라는 사실을 언제 제일 발견하게 되냐 하면 다른 여러 사람들과 함께 사진을 찍고 그 사진을 볼 때입니다.
경치 좋은 곳에서 사람들과 함께 사진을 찍었는데 제일 먼저 찾게 되는 것은 자신의 얼굴입니다. 그런데 자신의 얼굴인데 눈을 감고 있다면 아무리 배경이 좋고 사람들의 표정이 환해도 그 사진은 잘못 찍은 사진이 되게 됩니다. 반대로 형편없이 사진이 찍혔다 할지라도 자신의 얼굴이 잘 나오는 각도에서 빛을 잘 받고 평소보다 얼굴도 좀 조그맣게 나온다면 그 사진은 잘 나온 사진이 되어지게 됩니다. 우리는 신앙생활할 때 나도 모르게 자기중심적으로 할 때가 있습니다. 기도할 때에도 자기중심적으로 기도할 때가 있습니다. 오늘 다윗은 그런데 자신의 이런 어려운 고난 앞에서 먼저 의의 하나님이여 라고 하는 하나님을 부릅니다. 자식이 아비를 반역하고 신하가 왕을 배반하는 그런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그 의를 드러내 주옵소서라고 그렇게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의가 드러나기를 바라면서 다윗은 동시에 구체적으로 자신의 어려운 그 상황을 고백합니다. 곤란한 중에 나를 너그럽게 하옵소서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곤란이라고 하는 말의 의미는 좁은 해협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반대로 너그럽게라고 하는 말은 넓다, 광대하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자신의 처지는 지금 좁은 곳에 있는데 하나님, 이 좁은 형편에 있는 나를 넓은 곳으로 이끌어 주옵소서라고 하는 것이 다윗의 기도입니다. 내년에 이제 교우들과 함께 터키와 그리스로 성지순례를 가게 되는데요. 그때 저희가 방문하게 되는 곳 가운데 하나가 고린도 운하라는 곳입니다. 이 고린도 운하는 아주 오래전에 세워진 운하입니다. 그런데 당시에 기술로는 운하를 넓게 팔 수가 없어서 운하를 좁게, 양쪽으로는 아주 가파른 절벽이 세워지게 그렇게 운하를 팠습니다. 이 고린도 운하는 배가 겨우 한 척 지나갈 수 있습니다. 이 운하에서는 배를 돌릴 수 없습니다. 만약 이 고린도 운하를 지나던 배가 중간에 길이 막히면 오도 가도 못하게 됩니다. 다윗이 말하는 곤란이라고 하는 것이 바로 이런 상황입니다. 자신은 오도 가도 못할 이런 좁은 협곡 같은 데 갇혀 있다는 것입니다. 앞으로도 가지 못하고 뒤로도 물러설 수 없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그런 상황에서 하나님, 나를 배를 돌릴 수 있는 넓은 곳으로 인도해 주옵소서라고 하는 의미가 바로 나를 너그럽게 대주소서라는 의미입니다.
도망 나왔던 발걸음을 되돌려서 예루살렘으로 돌아갈 날들을 기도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기도하는 가운데 다윗은 분명한 한 가지의 응답을 확신합니다. 3절에서 이런 고백을 합니다. 내가 부를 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리로다. 할렐루야. 우리가 어두운 밤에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바라보며 그 기도를 들으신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미국의 농구 감독 가운데 전설적인 사람이 한 명 있습니다. 그 사람의 이름은 존 우든이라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선수로 명예의 전당에 올라갔다가 나중에 농구팀의 감독으로 또다시 명예의 전당에 올라간 사람입니다. 그가 농구부를 지도할 때 보였던 리더십은 사람들에게 배우고 싶은 리더십의 모습입니다. 그는 미국 대학 농구의 감독으로 있을 때 무려 88연승이라고 하는 그런 기록을 세우기도 했습니다. 그는 선수들에게 늘 이런 말을 합니다. 점수를 낸 다음에는 항상 너에게 공을 패스해준 선수를 보고 감사를 표하라라는 것입니다. 고개를 끄덕이고 때로는 웃어주고 혹은 손가락으로 가르쳐주고 고마움을 표현하는 행동을 하라는 것입니다. 그러자 그 말을 듣던 한 선수가 질문합니다. 그 선수가 나를 보고 있지 않으면 어떡합니까? 그때 우드는 이런 대답합니다. 걱정할 것 없습니다. 그 선수는 반드시 당신을 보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어두운 밤에 주님을 바라보게 될 때 그 시간 역시 주님이 나를 바라보고 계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창세기 26장을 보면 믿음의 조상이었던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에 대한 말씀이 나옵니다. 이삭은 목축업을 하는데 자신이 정착한 지역에 우물을 팝니다. 그때마다 주변의 사람들이 나와서 팠던 그 우물을 빼앗기도 하고 우물을 메어버리기도 합니다. 그때마다 이삭은 갈등하지 않고 사람들에게 양보하며 또 다른 곳, 또 다른 곳으로 옮겨 다니면서 우물을 팝니다. 그리고 놀랍게 그때마다 물이 나왔습니다. 창세기 26장 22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삭이 거기서 옮겨 다른 우물을 팠더니 그들이 다투지 아니하였으므로 그 이름을 르호봇이라 하여 가로되 이제는 여호와께서 우리의 장소를 넓게 하셨으니 이 땅에서 우리가 번성하리로다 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우물을 팔 때마다 사람들과 갈등하는 것, 그 삶의 모습은 이삭의 삶이 곤란한 첫 지경에 처해지게 됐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그러나 그때마다 하나님께서는 이삭을 넓은 곳으로 이끄십니다. 너그럽게 대하십니다. 결국 넓은 곳에 이른 이삭은 하나님께서 번성케 하시는 은혜를 누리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다윗은 그 밤 어두운 그 밤에 하나님께서 자신을 너그럽게 대할 것을 신뢰하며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고백이 내가 부를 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리로다라는 것입니다. 억울한 자리, 절망스러운 자리, 고통스러운 자리에 하나님께서는 그대로 내버려 두지 않고 함께 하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지난 한 주간 어떤 삶의 자리에 계셨습니까? 실망과 좌절의 어두운 밤을 지나고 있지 않습니까? 걱정과 근심으로 가득한 분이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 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는 고난 중에 믿음을 지키는 시간으로 삼으라라는 것입니다. 고통스러운 하루를 보낸 후에 잠자리 들기 전에 다윗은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한 가지 결심합니다. 그 결심이라고 하는 건 억울한 상황, 고통스러운 상황에서도 나는 결코 분내지 않겠다라는 것입니다. 4절 말씀을 보면 너희는 떨며 범죄하지 말지어다. 자리에 누워 심중에 말하고 잠잠할지어다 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떨다라고 하는 건 두려워서 떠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말에 분노가 일어나게 될 때 치를 떤다는 말이 있습니다. 지금 상황이 분노할 만한 상황이지만 그러나 분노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분노하는 것은 하나님께 범죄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4절 말씀은 결국 이런 뜻입니다. 나는 어떠한 억울한 상황에 처한다 할지라도 분을 내서 하나님 앞에 범죄하지 않겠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사람, 가장 믿었던 사람, 그 사람이 내 목에 칼을 대고 있다면 우리는 어떻게 반응하겠습니까? 아마 보통의 경우에는 첫 번째로 드는 반응은 분노와 원망의 마음일 겁니다. 자신을 어렵게 하는 사람, 그 사람을 향해서 분노를 쏟아낼 수 있습니다. 때로는 저주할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징계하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분노하고 저주한다면 그것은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결국 어디로 이어집니까? 하나님 왜 이 불의를 그대로 두고 보시는 것입니까? 라고 말하게 된다면 결국 그 분노는 자신의 분노로 시작해서 하나님을 향한 불신앙으로 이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다윗은 잠자리에 들면서 내 상황은 어렵고 힘들지만 나는 분내지 않겠습니다. 나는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 원망하지 않겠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범죄하지 않겠습니다. 그렇게 결단하고 있는 것입니다.
와튼스쿨의 스튜어트 다이아몬드라고 하는 교수가 원하는 것을 어떻게 얻는가라고 하는 글을 썼습니다. 그 글의 내용을 보면 이런 일화가 담겨 있습니다. 한 200명쯤 탄 비행기가 비행을 하는데 그만 강풍을 동반한 눈보라를 만나는 바람에 이 비행기는 목적지에 4시간이나 늦게 도착하게 됐습니다. 비행기에 도착해서 내리는 사람들은 짜증을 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원망하기도 하고 어떤 사람들은 거기서 안내하고 있는 직원들을 향해서 자신의 분노를 나타내기도 했습니다. 당신들 때문에 내 일정이 엉망이 됐습니다 라고 말한 사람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며칠 후에 여기에 비행기에 탔던 승객들 가운데 한 사람이 항공사로부터 감사의 편지와 함께 약 600달러짜리 무료 비행기 티켓을 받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된 것일까요? 수많은 사람들은 불평하고 원망하고 짜증내면서 비행기를 내리는데 그 가운데 한 사람이 거기 나와 있는 직원들을 보면서 날씨도 안 좋은데 연장 근무를 해서 얼마나 고생이 많습니까? 이렇게 위로했더라는 겁니다. 이 한마디가 직원들의 마음을 움직였고 그 사람은 무료 티켓을 받게 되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우리 상황이 불편하고 때로 화나는 일이 있다 할지라도 화내는 것을 통해서는 어떤 일도 이룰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화내는 것을 통해서 사실 마음도 시원해지지 않고 결국은 화내는 것이 마음을 더 불편하게 만드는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고린도전서 13장에서 사도 바울은 사랑이 무엇인가 이렇게 말합니다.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사랑은 성내지 아니하며 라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에서 사랑은 무엇입니까? 이 사랑은 사람과 사람 사이의 사랑이라기보다는 그리스도이신 우리의 신부이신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와의 사랑을 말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여기서 사랑이라고 하는 건 예수 그리스도 자체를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말씀을 읽을 때 사랑 대신에 예수님이라고 바꿔서 읽을 수도 있습니다. 예수님은 오래 참고 예수님은 온유하며 예수님은 성내지 아니하며 라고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고 한다면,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라고 한다면 참을 줄 알고 성내지 않고 온유한 예수님의 그 인격을 사모하며 닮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스왈드 챔버스 목사님은 역경을 이기는 습관이라는 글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역경 가운데 주님과 다투어서는 안 됩니다. 만일 하나님과 다투면 그 사람은 성령을 근심하게 합니다. 지금 당신 옆에 어려움이 있다고 할지라도 기억할 것은 당신 옆에서 주님은 충분히 당신을 도우실 수 있습니다 라는 것입니다. 삶의 어두운 밤을 만날 때 역설적으로 그 밤에 찬양할 수 있는 믿음의 교우들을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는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시간으로 만들라라는 것입니다. 6절 말씀을 보면 다윗을 따르고 있는 사람들 가운데 억울하고 이 고통스러운 상황에 대해서 탄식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선을 보일 자 누구냐라는 것입니다. 도대체 하나님 어디 계신 것인가? 하나님께서 우리가 이렇게 어려움 당하고 있는 것을 아시기나 하는 것일까? 이런 의미입니다. 이런 탄식하는 소리를 듣게 될 때 다윗은 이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그 말씀이 바로 여호와여 주의 얼굴을 들어 우리에게 비추소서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무엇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제사할 때마다 제사장들을 통해서 주었던 축도의 기도의 내용이었습니다. 민수기 6장 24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제사 드리는 백성을 향한 아론의 축도가 나옵니다. 그 축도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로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한다라는 것입니다. 다윗은 예배드릴 때마다 제사장이 내려주는 그 축복의 기도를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기억하면서 지금 자신을 따르는 사람들이 의심하며 탄식하게 될 때 그 말씀을 전합니다. 하나님, 많은 사람들이 우리에게 선을 보일 자 누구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주의 얼굴을 들어 우리에게 비추어 주옵소서. 하나님의 긍휼을 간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미국 필라델피아의 한 고등학교에 히윗이라고 하는 여선생님이 있었습니다. 그 학교에 아주 문제가 많은 학생이 있어서 이 선생님이 그 학생을 좀 지도해 보려고 했는데 반항아인 이 학생이 여자 선생님에게 벽돌을 집어던졌습니다. 그 벽돌에 등을 맞았고 이 히윗이라고 하는 선생님은 쓰러졌습니다. 병원에 옮겨졌는데 의사가 말하기를 자칫하면 평생 척추가 마비돼서 일어날 수도 없겠습니다. 이 얘기를 들을 때 얼마나 절망했는지 모릅니다.
히윗이라고 하는 선생님은 6개월 동안 병원에서 치료를 받았고 6개월 만에 겨우 일어나게 됐습니다. 어느 날 지팡이를 짚고 병원의 잔디밭을 걷고 있는데 햇볕이 따뜻하게 그녀를 비추었습니다. 햇볕이 비춰지는 그 순간 그녀의 마음속에 놀랍게도 하나님의 은혜도 임하게 됐습니다. 그녀의 마음속에는 자신에게 벽돌을 던졌던 그 학생에 대한 미움, 원망, 그것이 가득해 있었습니다. 그런데 햇빛과 함께 주님의 은혜가 그의 심령 위에 임하게 될 때 그를 향한 분노와 억울함, 미움, 이것이 사라지면서 기쁨과 평안의 노래가 나오더라는 것입니다. 자신의 그 기쁨을 시로 썼습니다. 그것이 오늘날 우리가 가지고 있는 찬송가 내 영혼의 햇빛 비치니의 가사가 됐습니다. 내 영혼의 햇빛 비치니 주 영광 찬란해, 주의 영광 빛난 그 빛 내게 비춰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얼굴을 우리를 향해 드시며 그 빛을 우리에게 비춰주실 때 흑암의 권세가 물러나고 어둠이 모두 다 물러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다윗은 이런 기도를 하게 될 때 마음속에 기쁨이 차오르는 걸 경험합니다. 7절 말씀을 보십시오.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은 저희의 곡식과 새 포도주의 풍성할 때보다 더하니이다 라는 것입니다. 사람이 농사 지으면서 제일 기쁠 때는 추수할 때입니다. 포도 농사하는 사람이 모든 열매를 수확할 때 가장 행복합니다. 그런데 지금 자신의 마음에 그것보다 더 큰 기쁨이 있다는 것입니다. 환경은 변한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런데 그런 어려운 환경 가운데 다윗의 마음이 변하니까 기쁨과 감사가 나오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윗의 결론이 8절입니다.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히 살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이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 하나님은 일하십니다. 우리의 계획과 생각을 내려놓게 될 때 하나님은 인도하십니다. 지난 한 주간 혹시 밤 같은 시간을 보내지 않으셨습니까? 사람들로부터 공격받고 마음에 깊은 상처를 받아서 괴로웠던 적이 있지 않습니까? 그것 때문에 제대로 잠도 이루지 못한 때가 있지 않습니까? 세상이 아무리 요란하고 마귀의 세력이 강해도 주님께 피하는 자는 평안을 얻고 편안히 잠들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다윗의 기도, 하나님 그 얼굴빛을 제게 비추소서. 이 사모하는 심령이 우리 모든 교우들 가운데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